저는 직딩입니다. 꼰대라고도 할 것이며 아저씨이기도 하고 유부남이기도 하고 조금 격렬한 10대들로부터 틀딱이란 소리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신분과 직군을 재미있게 표현하는 말들이 유행했었죠. 직딩, 대딩, 고딩, 중딩, 초딩, 오죽하면 유딩도 있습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아이를 둔 학부모 입장으로서 책을 살펴보다가 정말 이제 제게 딱 어울리는 책 한 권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위즈덤 하우스에서 출판한 초등아들 첫 습관의 힘이란 책인데요. 실제로 연년생 두 아들을 둔 작가는 학교 선생님이기도 하고 여러 강의와 저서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분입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그동안 읽었던 제법 많은 육아책들을 통틀어서 물론 초등학교 남자아이에 대한 주제로 포커스를 맞춘다는 전제지만 이 책보다 더 즐거운 책은 없었다고 감히 <laughs> 말하고 싶네요. 책 내용은 간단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정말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의 모든 것들을 담았어요. 이 아이들이 공부하는 학습 교과 과정도 소개를 하고 또 이 아이들이 왜 그러는지, 그리고 이 아이들이 얼마나 초등학교를 낯설어 하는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책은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을 <clears throat> 다 해주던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벗어나 초등학생이 되어보니 감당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똥오줌부터 시작해서 밥 먹는 것도 그렇고 정리정돈, 무려 40분이란 시간 동안 칠판과 선생님에게 집중해야 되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초딩들에게 매우 낯선 영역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은 작가가 실질적으로 겪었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과 또 가상의 작가 친구 두 명을, 초등학생 두 명을 등장시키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주고 있는데요. 아, 맞아. 이랬어. 아, 이랬지. 아, 이런 일은 없었지만 충분히 이럴 수 있었던 경우들이 있었어. 저희 큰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이다 보니까 정말 책 속에 있는 이야기들이 모두 다 내 이야기 같았고, 또 둘째가 내년에 1학년이 되다 보니까 미리 예습하는 마음으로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정말 좋은 건 허황된 수박 겉핥기식의 그런 <laughs> 말도 안 되는 팁들은 없다는 겁니다. 사랑해줘야 한다, 관심을 가져야 한다. 사실 그게 말 같지 않은 거죠. 당연한 거고 그런 건. 근데 여기 보면 선생님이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을 대하면서 느끼는 아이러니, 애로점들, 그리고 초등학교 아이를 둔 부모들이 갖고 있는 보편적 오류들, 그리고 무엇보다 초등학교 1학년인 당사자들이, 특히 남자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를 적나라하게 들려주고 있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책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될 수도 있는데 습관입니다. 습관. 본문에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떤 철학자가 말하길 사람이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은 사람을 만든다고. 별말도 아닌데 역시 철학자들이 생각을 열심히 해서 오래 해서 만든 결과들을 보면 이런 문구 하나가 저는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무튼 그 습관인데 이 습관이 꼭 뭐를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식의 아까 말한 수박 겉핥기식의 나열이 아니라 여러 가지 사례들을 거론하면서 그 습관을 학생 스스로 만들 수 있게 하거나 혹은 그 습관을 부모가 곁에서 조언을 해주고 도와줘야 한다는 식의 화법으로 책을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아무튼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근래 읽은, 아니 그동안 읽은 육아책 중에 가장 주제가 정확했고 또 그 주제를 풀어나가는 방식이 굉장히 현실적인 책이라고 저는 감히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초등학교 학생들뿐만 아니죠. 어린이집을 다니는 유딩들도 그렇고 중학생이 된 중딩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1학년이라는 터닝포인트 혹은 그 새롭게 주변 상황이 바뀌는 그 시점이 얼마나 많은 두려움과 또 걱정들을 아이들에게 주는지 사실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모를 텐데요. 저는 그래서 이 책이 단순히 초등학교 1학년의 남자아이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쩌면 주변 환경이 바뀐 모든 남자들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제법 그럴싸한 의심을 또 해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책을 읽어보는 것이겠죠. 정독하고 또 정독하고 집중하면 책 속에 있는 이야기들이 또 고스란히 내 것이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더 즐거운 일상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